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여주시 중앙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3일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무료급식 등이 어려워진 취약계층 독거 어르신을 위해 밑반찬과 김치 등을 후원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운 이웃을 위한 봉사가 중단되는 가운데 중앙동 나눔가게인 여내울 식당과 가루영웅, 이모네 식당, 더본푸드 등은 밑반찬, 물김치, 빵, 과자 등을 취약계층 45명에게 전달했으며 코로나 예방수칙에 대한 안내를 함께 제공했습니다. 박은영 중앙동장은 코로나로 인해 침체된 경기에도 관내 독거 어르신이 식사를 거르지 않도록 앞장서 주신 중앙동 나눔가게 대표님들께 감사드린다며 모두가 건강하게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